오늘 고난주간 세 번째 시간입니다. 귀한 새벽에도 하나님께서 주님의 고난에 우리가 함께 동참하며 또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를 누리는 귀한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가상칠언이라는 말은 말 그대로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하신 말씀이라는 그런 뜻이죠. 우리가 똑같은 말도 누가 말했나, 또 어디에서 말했나, 또 왜 말했나에 따라서 그 뜻과 의미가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서 미국 사람들은 그 뭐 어른이건 뭐 아이건 친한 사람이면 Hi, 뭐 안녕 이렇게 인사를 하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우리나라 사람이 어린애들이 어른한테 안녕 이렇게 인사하면 좀 버릇없잖아요. 그렇죠? 예. 어떤 사람이 장례식장에 가서, 결혼식장에 가서 그 혼주에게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장례식장에 가서 그 상주한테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럼 어때요? 똑같은 말이지만 의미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옆집 아저씨가 한 말과 대통령이 한 말은 그 권위가 다르죠. 지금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이제 죽음을 바로 앞에 두고 하신 말씀입니다. 때문에 이 말씀은 너무나도 귀한 말씀이고 또 중요한 말씀이 되죠. 우리가 십자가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를 했지만 여러분, 십자가는 지식과 정보가 아니죠. 무시무시한 사형 집행의 현장입니다. 말로 다 할 수 없는 수치와 모욕과 그 죽음의 현장이죠. 그래서 당시 사람들은 이 십자가라는 말조차 꺼내는 것을 꺼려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예수님께서 지금 십자가에서 마지막 일곱 번, 일곱 마디를 이제 하셨어요. 다른 죄수들은 뭐 감히 말을 못합니다. 뭐 그 고통도 어마어마했지만 그 마지막 순간에 어떤 말을 할 수가 없죠. 근데 지금 예수님은 그 마지막 십자가 위에서 계속 말씀을 하세요. 우리가 첫날 보았던 것처럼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지금 자기가 뭘 하는지 모르고 저러고 있습니다.
용서의 말, 또 변호하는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는 자들에게 그 사랑의 말을 하고 있죠. 또 두 번째는 그 강도가 자신을 구원해달라고 말했을 때 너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거다. 걱정하지 마라. 이렇게 그를 위로해주는, 또 구원을 보증해주는 그런 말을 했습니다. 오늘 세 번째 말씀인데요. 오늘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을 중심으로 함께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보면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에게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그 절박하고 처절한 죽음의 순간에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육신의 어머니인 마리아의 안위를 걱정하시고 제자에게 어머니를 부탁을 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예수님이 지난 삼 년 반 동안 모든 감당하셨던 사역, 그것은 이 고난주간 한 주간을 와, 향해서 달려왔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또한 이 고난주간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이제 이 가상칠언이거든요. 때문에 이 가상칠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하신 이 말씀은 그냥 하신 말씀이 아니죠. 그 안에 깊은 또 다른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그 안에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마지막 죽음의 순간에 어머니를 생각하는 뭐 육신의 그 아들의 그 효심을 뭐 이야기하려고 지금 이야기를 꺼냈는가? 네, 그렇지는 않을 겁니다. 당연히 예수님은 부모님을 귀하게 여기고 누구보다 효도하는 분이었겠죠. 그런데 오늘 이 말씀 속에 우리에게 주시는 너무나 귀한 영적인 깨달음과 은혜가 있습니다. 먼저 이십오 절을 보시면 앞에 이십오 절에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지금 예수님의 그 골고다 십자가 현장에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구경하는 군중들도 있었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막 조롱하는 군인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또 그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여인들이 있었다, 이렇게 말하죠. 보니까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이랬어요. 그러니까 바로 예수님 십자가 옆에 있었던 겁니다.
다른 복음서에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고 나서 부활한 이후에 이제 여인들이 무덤에 가죠. 이제 그것만 기록을 해놨는데 유독 이 요한복음에는 예수님이 죽기 전에 십자가 옆에 있었던 여인들을 지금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 여인들은 늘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옆에 있었던 여인들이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늘 주님 곁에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심지어 그곳이 십자가의 현장일지라도 그 십자가 곁에, 옆에 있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평소에는 잘 따라다니다가 늘 곁에 있다가 그 십자가가 있을 때는, 또 내 마음과 뜻에 안 맞을 때는 떠나가고 도망가고 없어지는 자가 아니라 마지막 그 십자가 현장까지 곁에 있는 그게 참 믿음이죠. 근데 거기에 여인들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또 누가 있었습니까? 이어지는 이십육 절에 보니까 그 곁에 이십육 절 보시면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그랬어요. 여기 보면 어머니 마리아죠. 그 다음에 사랑하시는 제자가 또 그 곁에 있었다 했습니다. 여기서 사랑하는 제자가 과연 누구인가? 학자들은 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요한 사도다 이렇게 나옵니다. 말합니다. 뭐 다른 데도 보면 그 요한 사도가 자신을 사랑하는 제자라고 또 표현한 구절이 나옵니다. 지금 다른 제자들은 없어요. 베드로도 없고 다른 제자들도 지금 다 도망간 상태입니다. 그런데 요한 사도는 지금 예수님 십자가의 현장 옆에까지 가 있어요. 지금 표현한 것처럼 사랑하시는 제자. 그는, 그는 누구보다 예수님께 사랑을 받았어요. 그 사랑에 그는 자신의 목숨까지 내놓고 그 십자가 현장에 있는 것이죠. 다른 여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예수님의 십자가 옆에 있으면 안 되죠. 예수님과 마치 공범이 되고 예수님과 관련이 있다라고 하면 무슨 일을 당할지 모르는데, 근데 지금 그 십자가 현장까지 함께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늘 예수님의 십자가 곁에 있는 여인들, 또 요한 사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마지막까지 그 골고다 현장까지 주님과 함께하는 그 믿음이 여러분 가장 귀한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 그 십자가 곁에 있는 사랑하는 제자 요한에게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를 부탁합니다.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을 가질 수가 있죠. 성경에 보면 예수님에게 육신의 형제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굳이 그 형제들이 어머니를 모시면 되는데 왜 굳이 그 극심한 고통 가운데 계신 예수님이 그 제자에게 예수, 어머니를 부탁하셨을까? 요한의 입장에서 보면 갑자기 그 마리아를 자기가 돌봐야 하는, 마치 또 넘, 또 맡아야 하는 그런 상황이 된 거예요. 근데 요한 사도도 어떻게 합니까? 그 위에 어머니를 모셨다, 이렇게 지금 이십칠 절에 나오죠. 거부하지 않았습니다. 당연하죠. 예수님의 마지막 그 명령이고 부탁인데 그것을 거절하지 않았겠죠. 그래서 자기 집에 모시고 그 어머니를 자기 어머님처럼 그렇게 이제 섬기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이 모습을 보면서 바로 십자가가 이런 것이다 하는 것을 생각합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예수님 내가 지겠습니다, 이게 십자가가 아니죠. 십자가는 말 그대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가운데 우리가 그 십자가를 지게 되는 것이죠. 겉으로 보기에는 내가 매는 것 같지만 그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십자가를 지게 하시죠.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팔 절에 보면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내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니고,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내 팔을 벌리리니 남이 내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이 베드로가 져야 할 십자가에 대한 말씀이거든요. 젊을 때는 네 마음대로 했지만 나중에는 그렇게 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근데 이것은 비유의 말씀이셨죠. 십자가가 없을 때는 네 마음대로 했지만 이제 십자가가 지어지면 네 마음대로 안 되고 그 십자가 따라가는 것이다, 이런 말씀이었어요. 여러분, 내가 십자가를 지게 되면 내 마음대로 살지 못합니다. 여러분, 제가 목사인데요. 뭐 목사라는 그 직함이 십자가는 아니지만, 근데 얘를 십자가라고 한다면 여러분, 목사인 제가 아무 데나 가면 되겠습니까? 제가 아무 말이나 하면 되겠습니까? 우리 장로님들이 장로님, 장로라는 십자가를 졌는데, 또 우리 권사님들이 권사라는 십자가를 졌는데 아무 말이나 하고 아무렇게나 행동하고 안 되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십자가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 십자가가 내 마음대로 살지 못하게 하는 것 십자가 같지만 때로는 그 십자가가 우리에게 복이 되죠. 왜냐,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대로 직분을 감당하며 십자가 지고 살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세요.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십니다. 왜? 그 십자가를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것이죠. 때문에 십자가를 지는 것이 여러분 복인 줄로 믿습니다. 만약에 베드로가 자기 마음대로 살았으면 어떨까요? 그는 다시 갈릴리 바다에 가서 어부로 살았을 겁니다. 그러나 그에게 하나님이 십자가를 주셨기에, 그가 그 십자가를 지었기에 그는 초대교회의 수장이 되었고 심지어 카톨릭에서는 초대 교황으로 그를 추앙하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도 예수님의 어머니를 모시지 않았다면 그는 자신의 별명처럼 우레의 아들로, 불의 아들로 그렇게 그냥 살았을 거예요. 그러나 성경을 보면 그는 사랑의 사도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 일, 이, 삼서를 보면 사랑의 서신이라 하죠. 그리고 마지막 그가 성경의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을 기록하는 그런 위대한 사도가 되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내가 지어야 할 십자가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십자가는 나를 힘들게 하는 십자가가 아니라 뒤로 나를 복되게 하고 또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는 그런 십자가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마음을 열어주는 백한 가지 이야기라는 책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는데요. 톰이라는 소년이 있었는데 이 소년은 늘 행복하게 살았고 아주 공부도 잘했습니다. 근데 어느 날부터인가 학교 성적이 계속 떨어집니다. 그리고 행동도 막 괴팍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부모님을 학교로 불렀습니다. 근데 이 엄마 아빠는 아주 짜증 섞인 그 표정으로 억지로 억지로 학교를 갔어요. 알고 봤더니 이 토미의 부모님은 지금 별거 중이고 또 이혼 소송 중에 있었습니다. 당연히 그것이 아이에게 나쁜 영향을 주었겠죠. 선생님은 아무 말도 안 하고 그 아이의 시험 성적표를, 답안지를 그 어머니에게 주었습니다. 근데 어머니가 그 아이의 시험 답안지를 다 펴보더니 흐느껴 울기 시작합니다.
그리고는 울면서 그 답안지를, 아이의 시험 답안지를 남편에게 주었어요. 남편이 여전히 못마땅한 표정으로 앉아 있었는데 그 아이의 시험 답안지를 받는 순간 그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시험 답안지 안에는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모든 답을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그렇게 답을 다 쓴 거예요. 당연히 시험 점수는 빵점이죠. 그러나 그 토미 아버지는 그 아이의 시험 답안지를 곱게 접어서 호주머니에 넣고는 아내의 손을 잡고 같이 집으로 갔답니다. 그리고 다시 토미의 가정은 행복한 가정이 되었대요. 여러분, 때로는 내 마음대로 할 수 없고 또 너무나 버거운 십자가처럼 보이지만 여러분, 그것이 우리에게 은혜가 되고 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혹이나 예수님께서 나에게 억지로 맡겨주신 마리아, 혹시 그 십자가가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나를 마음고생하고 피곤하게 하고 힘들게 하는 십자가가 아니라 나를 가장 복되게 하는 여러분 십자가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그 마지막 십자가 현장까지 목숨을 내놓고 나아갔던 그 귀한 여인들의 모습은 바로 십자가를 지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너무나 귀한 모습입니다. 오늘 하루도 저와 여러분이 늘 주님이 주신 그 십자가를 믿음으로 감당하는 은혜와 복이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